시내산 그 언약 체결에 앞서서 백성들에게 전체적인 성결을 명령하셨던 하나님은 그 작업이 끝나자 마침내 영광과 그 위엄에 찬 모습으로 시내산에 강림을 하십니다. 16절을 보겠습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결하게 할 것을 명하시면서 제3일에 강림하시겠다고 말씀하신 대로 3일 만에 그 시내산에 강림하시는데 백성이 두려워 떨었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그 시내산을 덮은 그 앞을 구별할 수 없는 그 짙은 구름과 함께 그 산을 흔드는 듯한 천둥 소리와 그 번개가 번쩍이고 거기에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려오는 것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과 공포로 떤 것은 매우 당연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짙은 구름 가운데 자신의 모습을 숨기신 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셨는데 그 이유는 죄 많은 인간은 거룩한 하나님을 가까이 해서도 보아서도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빽빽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우신 것은 하나님의 자비로운 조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로 인해 두려워 떨었지만 지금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은혜로 인해 자유와 기쁨으로 감히 하나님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모세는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들을 거느리고 나아갑니다. 17절 19절까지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감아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모세는 그 백성의 대표 자격인 장로들을 대동하고 시내산 기슭에 서서 하나님의 그 다음 명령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연기가 자욱한 시내산의 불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강림하십니다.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점점 커지는 나팔 소리 중에 모세가 말을 했다고 했는데 아마 이때 모세는 자기 앞에 벌어진 그 초자연적인 현상들로 인해 짙은 그 공포와 압박감 때문에 서둘러 하나님께 다음 지시사항을 요구했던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2장 21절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강림에 대해 그 모세도 두렵고 떨린다고 했습니다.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모세는 큰 은총을 입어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자였고 이스라엘 자손들과 하나님 사이에 서서 그들의 복과 위로를 위하여 중보자로서의 일을 하도록 하나님의 부르심과 지시하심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런데도 시내산에 강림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그 크신 위엄과 두려움을 나타내셨고 그것은 너무도 무시무시하고 큰 공포와 경악을 불러일으키는 것이었기 때문에 모세조차도 하나님의 위엄 앞에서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러한 모세의 말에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셨다고 했는데 그에게 다시 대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비로소 위로의 힘을 그 모세가 얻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의 말에 응답하심으로써 그를 향한 관심과 그의 중재자로서의 역할을 분명히 인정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시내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산 기슭에 있던 모세를 또 산 그 꼭대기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올라갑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다시 내려가서 백성들에게 경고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백성들이 여호와를 보려고 가까이 오면 많은 사람이 죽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도록 경고하라는 것입니다. 또 제사장들도 몸을 성결히 하라고 경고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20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께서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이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자 올라갔습니다. 백성들에게 가까이 오면 죽이겠다고 경고하셨던 하나님께서 모세만 특별히 호출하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백성들을 향해 경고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시내산에 오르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하나님의 강림에 대한 호기심 때문에 시내산을 오르려는 그 충동에 사로잡힌 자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처럼 하나님을 보려고 시내산 경계에 처했던 그 울타리를 무너뜨리고 마구 넘어들어오다가 많이 죽을지도 모르니까 그렇게 못하도록 경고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제사장들에게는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는 명령을 하셨는데 당시에는 아직 그 제사장 제도가 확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론과 그 자손들로 보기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도자로서 제사를 담당한 자를 가리키는 것으로 이해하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굳이 제사장의 성결에 대한 명령이 언급되는 이유는 스스로 성결함을 자처하는 제사장도 하나님의 강림을 예비하기 위해 다시 한번 더 성결에 신중해야 하거늘 하물며 일반 백성들이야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음을 새삼 강조하기 위함이 아닌가 합니다. 성결치 않은 제사장은 죽일 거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치심으로 죽임을 당한 대표적인 사례로는 하나님의 그 법궤를 만지다가 죽임을 당한 웃사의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모세에게 백성들을 향해 경고하라는 명령을 하자 모세는 하나님께 답변을 합니다. 23절에서 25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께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하나님이 산 밑에 있는 그 백성들로 하여금 올라오지 않도록 주의시키라고 하신 명령에 대해 모세는 산 사방에 경계를 세워 산을 구별하려 하라고 했기 때문에 올라오지 않을 것이라고 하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에게 직접 내려가 다시 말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모세는 백성들을 믿고 안심했는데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믿지 못하셨습니다. 그들의 본성을 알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을 시험하려고 올라오는 자들이 있을 것을 알고 계신 것입니다. 임재를 나타내는 초자연적인 현상 가운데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해서 직접 산 위로 올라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겠다는 자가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백성들이 백성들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게 했다고 답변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거듭해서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라고 경고할 것을 명령하시면서 내려가서 또한 아론을 데려오도록 하십니다. 이에 모세는 즉시 백성에게 내려가 그들에게 경고합니다. 그런데 어째서 아론에게는 올라오는 것이 허락되었을까요? 아론의 임무는 대속 제물을 드려야 할 대제사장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에게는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이 허락될 자이기 때문입니다. 궁극적으로 참 대제사장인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아론은 짐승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갔지만 우리 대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께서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고 히브리서 9장 12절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지경을 정하라, 아론과 함께 올라오라 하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가로막힌 지경이 철폐가 되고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도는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로 말미암아서만이 가능함을 계시해 주시려는 것입니다. 구약 때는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중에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는 빽빽한 구름으로 가리고 임하신 나라요 불타고 진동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임재는 이스라엘의 복이고 사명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은혜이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세상에 가까이 하지 못할 하나님을 뵙고 산 민족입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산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뿐이 없습니다. 세계의 많은 나라와 많은 민족이 있지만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은혜와 특권을 누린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밖에 없습니다. 여호와는 우리 민족의 하나님이라고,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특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만났습니다. 항상 떨면서 죄 지은 자처럼 하나님을 만나야 했습니다. 그런 이 구원의 역사가 우리 안에서는 어떻게 완성되고 적용이 되어질까요?
하나님은 이 은혜의 역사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보좌 우편에 앉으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늘에 속한 교회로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다시 오실 때 그 나라도 온전히 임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나라가 임할 때 시내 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임한 구원의 역사, 이 하나님의 임재의 역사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모세를 통해서 진동하는 나라를 받았습니다. 그 나라는 진동하는 나라이고 불타는 나라입니다. 누구든지 가까이 하면 죽는 나라이고 빽빽한 구름으로 가리운 어두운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는 진동하지 않는 나라입니다. 누구든지 가까이 한다고 죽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하는 자가 사는 나라입니다. 생명을 얻는 나라입니다. 이 하나님을 오늘도 가까이 하면서 주님 안에서 생명과 평강을 누리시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